하나님 말씀 시편 백삼 편 어, 십칠 절로 십팔 절 말씀. 여호와의 인자하심은 자기를 경외하는 자에게서 이게 영원부터 영원까지 이르며 어, 그의 의는 어, 자손의 자손에게 미치리라. 곧 그 언약을 지키고 그 법도를 기억하여 어, 행하는 자에게로다. 자, 이것은 음, 어, 영혼에 관한 말씀이죠. 아, 일부의 설교를 우리가 아, the 저 다시 말해서 그레이스, 아, 은혜의 언약이라고 이름했다면 어, 오늘 이 부의 설교는 그거의 구체적인 내용으로서 우리가 몇 가지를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어, 일부의 설교를 우리가 요약하면은 어, 우리 예수님은 이 언약의 mediator로서 어, 즉 중재자, 즉 하나님과 between 어, 갓, 하나님과 어, 인간 사이에 그 중재자 역할을 하시는 어, 예수 그리스도로서 어, 이야기를 했고, 그 다음에 음, 이것은 어, 다름 아닌 어, 바로 첫째는 첫째는 <clears throat> 우리들의 우리들의 죄를 인정해야 된다는 거. 아, 우리의, 우리가 죄인이라는 것을 첫째는 인정하고, 그 다음에 거기에 따른 어, the penalty, 어, 이것이 전제 조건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어, fulfill, 어, 하나님께서 그 법을 지켜야 되기 때문에 그 fulfill the law, 하나님이 그 법을 지키지 않는 분이면 앞으로 모든 일이 일어나지 않는다. 그래서 이 세 가지를 통해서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한테 면죄부를 주는 거죠. 거기서 바로 restore, Peace. 거기에서 우리에게 평화를 주신다라는 이것이 일부 설교의 대강이었다면 이제 이 부 설교는 여기에서 한 번 더 나아가서 더 구체적으로 하나님께서는 어, 구체적으로 우리에게 오늘 어, 어떠한 아, 이 은혜의 언약을 우리들에게 선물로 주셨는가. 이것이 오늘 일부 설교의 대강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면은 어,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향하여 예수 그리스도는, 따라해서 예수 그리스도는 어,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중재자이신 것을 우리가 인정을 함으로써 어떤 일이 벌어지냐니까 우리가 죄인이었다는 것을 인정하게 되고 거기에 따른 일정한 음, 벌이 있을 건데 그렇게 해야 이 모든 하나님의 율법이 명이 선다는 거죠. 영이. 그러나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때에 비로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면제를 해주신다는 거죠. Restore peace. 그 다음에 우리에게 화평을 주신다는 건데 이것이 일부의 설교의 요약이었다면 이제 이 부 설교는 여기서 한 번 더 나아가서 어, 하나님의 은혜가 어떻게 우리 구체적으로 어, 오늘 우리들과 유튜브를 구독하고 계시는 모든 분들에게 구체적으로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 은혜의 언약 안에서 어, 필요 충분 조건은 무엇이며 그에 따른 어, 그에 따른 어, 어떤 우리에게 구체적으로 어떤 우리들에게 일이 일어나는가. 아, requirement, 어떤 것이, 어떤 것이 필요 충분 조건이며 그에 따른 구체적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약속하고 계신가. 교회 다니면 무슨 일이 벌어지는가. 아, 이런 것에 대한, 즉 하늘나라에 가는 일이 도대체 무슨 일인가 하는 것을 우리가 아, 먼저 이거를 A라 하고 아, 이거를 B라고 하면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필요 어, 충분 조건과 그에 따른 우리들에게 베네핏, 어떤 아, 구체적으로 어, 우리들에게 어떤 혜택이 돌아오는가, 어떤 축복이 우리들에게 오는가 하는 것이죠. 자, 첫 번째 구체적으로 보면은 아, 이것을 우리는 어, 우리 인간의 속성이 <clears throat> 우리 인간의 속성은 어, 죄인일 수밖에 없는데 이것이 <clears throat> 이거를 통해서 어, 하나님이 자신이 이 죄를 직접 담당하셨다. Himself. 예수 그리스도. 이것을 해결할 방법이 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담당하지 않으면은 이것을 해결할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을 함으로써 이제 어떤 일이 벌어지냐 하니까 새로운 일들의 renewing operation, 새로운 일들이 작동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몸이 죄인으로 태어났지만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우리 죄를 담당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는 따라서 renewing, 새로운 일들이 operation 작동한다. 새로운 세계가 우리 가슴 속에서부터 작동한다. 예를 들어서 하나님 앞에 어마어마한 신체적 변화와 하나님 앞에 마음의 변화와 영적인 변화가 일어나는 것이다. 가치관이 변하고 이런 기본적인 operation 시스템이 우리 몸을 작동시키는 것들이 달라진다. 자, 본래의 오리지널, 오리지널 자아가 여기에 있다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새로운 자아가 만들어진다는 이런 시스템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죄를 담당해 줌으로 말미암아 new operation, 우리 몸을 새롭게, 예, 이럴 때 꽉 쳐야 되는데 치면은 놀랄까 싶어서 치지도 못하겠어요. 할렐루야. 유튜브 보는 사람들이 깜짝 놀란다고. 이걸 탁 쳐버리면은 소리가 막 팡 터져본다고. 저 안에는 엄청 크게 터져요. 따라서 new operation, 새로운 시스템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작동시켜요. 그래서 우리 교회는 온갖 질병을 치료하는 것들이 다 준비되어 있다. 할렐루야. 예. 허활경 장로님이 그토록 기도하던 것들이 여기에 싹 다 준비되어 있다. 할렐루야. 예. 예. 잠이 벌떡 깨지겠다, 나 같으면. 예.
민옥진 목사님 잠이 벌떡 깨지겠어요. 이제 제가 조금만 더 일찍 왔더라면, 제가 조금만 더 일찍 서둘렀더라면 하는 그런 생각이 있어요. 사랑하는 자들이 다 치매로 나가 떨어지고, 사랑하는 자들이 간암으로 나가 떨어지고, 사랑하는 자들이 류마티스로 나가 떨어지고, 사랑하는 자들이 말할 수 없는 질병으로 고생하고 있는데, 그래도 불행 중 다행으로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 이런 은총이 도착. 할렐루야. 앞으로 유튜브를 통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이제 모여들 텐데 따라합시다. 값없이 값없이 나눠줄 것을 우리가, 우리 교회가 책임질 것이고, 이제 이 유튜브가 아주 세계 최고의 유튜브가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향한 물 붓듯이 부어주는, 우리가 아니면 우리 허알긴 장로님 매일 기도하는데 딱딱 갖다 붙이는 온전함을 이루지 못하리라. 히브리서 십일 장 사십 절에 나타나 있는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단번에 이루어주신다. 따라합시다. Operation, renewing operation, 새롭게 작동하는 operation을, 비록 우리는 죄인으로 태어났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이 과정을 하심으로써 우리들에게 말할 수 없는 축복의 새로운 operation을 작동시킵니다. 우리만 예수 믿는 것이 아니라 우리 유튜브를 듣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축복이 임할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 자, 이렇게 함으로써 이제 우리는 어떤 축복의 메커니즘으로 들어가느냐. 자, 이제 여기 보니까 오늘 이것이 오늘 설교의 결론이 되겠습니다. 첫째는 자, 은혜의 언약에 대한 약속으로서 이것은 친히 우리에게 무엇을 벌였냐? Prepare a body. 우리는 몸을 가지고 태어난 우리에게 이 몸을 하나님께서 거룩한 몸으로 예비해 놓으신다. 두 번째로 anoint, 기름 부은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따라서 support, 모든 것을 지지해 준다. 그 다음에 우리를 죄로부터 어, 건져내 주신다. 우리를 하나님의 나라로 어, 안전하게 어, 도착할 수 있도록 해준다. 새로운 영을 보내주신다. 마지막으로 자, 수많은 그리스도의 씨앗을 우리들에게 보여준다. 보내주신다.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이 엄청난 축복을 일곱 가지를 해주신다. 자, 첫 번째로 우리에게 새로운 몸을 하나님께서 new body를 준비해 놓으신다. 두 번째로 우리에게 기름을 부어주신다. 온갖 질병으로부터 anoint, 치유를 해주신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이 위대한 조직신학적 교리를 우리 강남대로교회 유독 일 장부터 사십 장까지 하나 한 주에 한 장씩 이렇게 차례대로 우리 교회를 심어주신다. 가장 보수적인 교회로서 가장 정통파적인 교리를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 심어주시니 우리는 하나 걱정할 것 없다. 성경에 있는 그대로 이 나열은 할렐루야. <clears throat> 자의적으로 하는 설교가 아니라 그대로 조직신학적으로 한치의 오차도 없이 하나님께서 이 귀중한 말씀을 우리들에게 한 주일 한 주일 부어주시니 하나님 은혜가 강같이 우리들에게 새로운 body, a new body, 우리들에게 새로운 신체를 허용하시고 그 다음에 우리들에게 온갖 질병을 치유하신다. Anoint our body. 모든 질병들을 삼천 가지나 되는 어, 삼천 가지 중에서는 치료되는 천오백 가지, 치료되지 않는 불치병 천오백 가지, 말할 것 없이 현대인의 모든 질병들을 하나님께서 치유해 주신다. 할렐루야. 또 스포츠, 우리가 하는 어떤 whatever we want, 우리가 원하는 어떤 것이든지 우리 주님께서 지지해 주신다. In the name of Jesus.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지지해 주신다. Deliver us from the evil. 우리를 다만 악에서 구하옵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 악에서 항상 deliver us from the evil one. 우리를 항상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아멘.
Send a new spirit. 우리들에게 항상 새로운 영을 부어주신다. 어제보다는 내일, 내일보다는 그 다음날 하나님께서는 새로운 영을 부어주셔서 날마다 sanctify, 거룩함에 날마다 glorify, 영화로운 단계에 우리는 성화의 단계에 날마다 진격해 나아간다. 할렐루야.
아멘.
천국은 정복하는 자의 것이라. 침노하는 자의 것이라. 할렐루야. 그 다음에 우리에게 many seed, 우리 교회를 향하여 수많은 복음의 씨앗들을 보내주신다. 이 모든 걸 통하여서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진다. 할렐루야. 이 모든 것을 통하여서 오직 그분에게 영광과 존귀가 되며 오직 그의 나라와 그의 의가 높임을 받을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리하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네. 오늘 이 귀한 말씀을 주신 것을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할렐루야. 자, 우리 이제 찬송하면서 마무리 기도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